안녕하세요, 굿맨입니다. 자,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이 큐브 한번 맞춰보려고 하는데요. 이름은 피라몰픽스라고 합니다. 피라민크스의 이 버전처럼 생겼죠. 하지만 엄청난 반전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혹시 이 큐브 안 풀어보신 분은 어, 이 영상 보지 말고 먼저 풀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어, 저처럼 좀 헤매시고 고생도 하셔야지 <laughs> 이 큐브의 진면목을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이 큐브가요, 제가 최근에 지금 올리고 있는, 아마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제가 다 예약을 걸어놨으니 올라가고 있는 여러 가지 중고로 산 큐브들이랑 이제 곁다리로 얘가 올라와, 사, 곁다리로 샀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딱 봐가지고 그냥 피라민크스 이 버전 같잖아요. 그래서 아예 별 생각 없고 재미, 별로 재미? 또 없겠지라고 싶어갖고 던져놓고 있었어요. 그리고 딴 거 막 맞추고 또 다른 거 특일쟁방이라든가 뭐 십 분 큐브라든가 요즘 컨텐츠 막 연구도 하고 한참 던져놓고 있다가 얼마 전에 그냥 그냥 심심해서 그 녹화하는 거 정리하다 편집하다가 막, 어, 막 섞어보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거 이렇게만 섞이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 사면 정사면체 모양만 유지되면 섞이면 섞이는 줄 알고, 그러니까 뭐 특별한 공식 같은 것도 필요 없고 막 돌리다 보면 맞춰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그런 큐브구나 싶었는데 이게 이렇게 회전이 되더라고요. 몰랐는데 막 이렇게도 회전이 되고 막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막 모양 변환 같이 막 일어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정신없이 섞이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거를 막 갈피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를 막 이렇게 만지고 저렇게 만지고 하다가 정말 정말 우연찮게 이 삼각형 <laughs> 모양을 다시 만들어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삼각형 모양 만드니까 어떻게 또 이렇게 저렇게 돌리니까 막 되더라고요. 그래서 해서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막 공식을 유도해 놓으려고 이렇게 저렇게 만지다 보는데 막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복잡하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몰픽스라는 이름에 꽂혀서 이게 그냥 피라민크스도 아니고 피라 몰픽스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혹시 얘처럼 얘, 얘 같은 거 아닐까 해가지고 또 검색도 한번 해봤죠. 네, 검색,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피라몰픽스라는 것은 피라민크스의 이 버전이 아니라요, 이 마스터 몰픽스의 이 버전이더라고요. 이제 마스터 몰픽스가 일반 삼삼삼과 완전히 똑같죠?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똑같은 겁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큐브도 이랑 완전히 똑같은 거였더라고요. <laughs> 자, 요렇게 보이시, 보이십니까? 요렇게 이렇게 보면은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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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뒤집으면은 다시 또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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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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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여기까지만 보시면 아, 이제 이 큐브 해법은 더 이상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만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혹시 이제 이 큐브 사신 분들은요, 영상 보기 전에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혹시라도 막히시고 좀 헷갈리신다, 착시 때문에 어렵다 하시는 분은 제 영상 보시면서 한번 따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이 간단한 예외형 같은 건, 이게 마스터 몰픽스처럼 간단한 예외형도 있기 때문에 혹시 그런 데서 막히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뭐 섞었어요. 그러니까 모양은 지금 제가 일부러 예쁘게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고, 모양이 중요하진 않고요. 일반 이처럼 한다고 생각하시면 일 단계, 뭐 일 단계는 어떻게 해요? 흰면 맞추잖아요. 그러니까 흰면 맞춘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얘를, 얘를 기준으로 맞춘다고 하면 뭐 이제 일반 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공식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가 파란색이니까 얘가 들어오면 안 되죠. 그래서 얘 이렇게 파란색 맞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맞추잖아요. 이게 일 층 맞추잖아요. 똑같아요. 얘도 아무거나 기준을 잡으세요. 그리고 기왕이면 얘는 근데 대신에 코너가 삼색 코너가 있고 단색 코너가 있기 때문에 어, 그것만 주의해서 맞추시면 돼요. 뭐 얘를 기준으로 맞춰볼까요? 이게 항상 삼색 코너 옆에는 단색 코너가 오거든요. 그래서 요 옆에 초록색, 초록색이 들어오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돌리시면 맞아, 맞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맞추고 나면은 요 옆에는 초록색이 들어간 어떤 코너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 코너겠네요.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방향이 안 맞잖아요. 방향이 안 맞을 때는 트위스트 하시면 뭐 한 번 또는 세 번 또는 다섯 번 하시면 맞게 됩니다. 좀 맞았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하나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는 또 역시 이번 노란색이 들어간 단색 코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색 코너 사이는 단색 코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얘가 들어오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얘 우리가 넣을 때 이렇게 지금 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코너 세 개 맞고 하나가 남은 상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삼색 코너라면은 이제 방향성까지 맞춰서 한 번 안 맞으면 두 번 더, 안 맞으면 두 번 더, 그래서 한 번 또는 세 번 또는 다섯 번 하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잖아요. 이게 마찬가지예요. 근데 다만 지금 단색 코너가 들어갈 때는 방향성이 없으니까 트위스트를 한 번만 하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일 층이 완성된 겁니다. 자, 이제 이게 두 개 남았, 두 단계 남은 거죠. 이에서 일 층을 맞추고 나면 이제 오엘엘 방향 다 노란색 맞추고, 그다음 피엘엘 그 위치 맞춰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아는 뭐 기초 공식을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삼삼삼처럼 맞추셔도 되고, 아니면 이처럼 하셔가지고 맞춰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어쨌든 보통은 이를 할 때는 이렇게 방향을 맞추고, 그 다음에 뭐 위치가 이제 피엘엘이라고 하죠. Permutation. 그래서 위치가 안 맞으면 이제 위치를 맞춰주죠. 저는 뭐 이 공식을 쓰지 않고 그냥 삼삼삼 공식을 씁니다만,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이라면 이렇게 풀면 되는데, 자, 물론 당연히 얘도 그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풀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이제 방, 여기 보시면 얘가 삼색 코너가 있고 단색 코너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얘가, 여러분 이게 방향성이 뭐 얘가 지금 맞는 걸까요? 틀리는 걸까요? 이게 판단이 처음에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판단, 방향성 판단하는 걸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 노란색이 지금 코, 코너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얘는 이 자리란 뜻이에요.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만나야 되거든요. 그럼 얘는 방향이 안 맞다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초록색이니까 초록색이 가면은 어 얘는 방향이 맞다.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나머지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원래 이제 보통 이는 그래서 원래 방향, 노란색 방향을 맞추고, 그 다음에 요거 이 위치를 맞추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통 몰픽스 계열 같은 경우는 차라리 위치를 맞추고 방향을 맞추는 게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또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어떻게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왜냐면은 지금 얘는 맞고 얘는 방향이 틀리잖아요. 근데 얘를 교정할 때 이게 지금 시계인지 반시계인지도 헷갈리니까 일단 자기 자리로 가면은 그나마 방향성을 찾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드리는 게 제일 쉬울까 고민을 하다가 얘를 갖다가 일단은 여기다 그 방향을 바꿔야 되니까 지금 현재 보시면 얘는 맞죠? 그러면 얘네 둘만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니까 T펌을 써볼게요. 가장 기본이 T펌. 여기 보시면 요거 십자, 여기 라인 보이시죠? R, 여기가 U입니다. 그러면 요 앞면, 앞면 회전 요게 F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요거 T펌을, 공식은 여기 써드릴게요. 헷갈리시는 분은 요걸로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T펌, R U, twist, R U, R prime, U prime, R prime, F, R 투, 그다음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prime, F prime. 이렇게 하면 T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두 개가. 숨겨진 뭐 엣지도 바뀌지만 뭐 그건 여기서 넘어가고, 그래서 요 두 개를 바꿔볼게요. 그래서 R, U, R prime, U prime, R prime, F, R 투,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prime, F prime 이렇게 하게 되면 얘랑 얘랑 바뀌면서 이제 <clears throat> 위치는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제 방향만 바뀌, 이제 우린 거꾸로 간 거예요. 위치를 먼저 바꾸고 방향을 바꾼 건데, 그럼 얘를 방향 교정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이제 공식으로 쓸 수도 있는데 이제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왜 우연히 발견한 오엘엘 공식 그런 거 활용하시면 이제 제자리에서 돌리는 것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헷갈리니까 제일 쉬운 걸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에서 상황을 만들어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위치는 맞죠? 지금 색깔이 지금 헷갈려 보이지만 노랑, 빨강, 파랑 위치는 맞는 상황인 거예요. 보이시죠? 위치는 맞는데 방향 코너 두 개가 틀어진 상황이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인데 이 두 개가 달라 보이시죠? 사실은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일반 이 계열로 거기서 발전된 이상 무슨 일이 있어도 얘 코너 조각 하나가 회전하진 않아요. 무슨 일이 있어도 face turning cube에서는 그렇게 섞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코너 조각이 방향성을 하나가 바뀌었다는 건 어딘가 반드시 이렇게 짝으로 반드시 두 개 이상 코너의 방향이 바뀝니다. 하나만 뒤집어지는 일은 절대로 없어요, 여러분. 그랬을 때 이게 마스터 몰픽스를 해보신 분은 알 건데, 이게 피라몰픽스 같은 경우도 여기, 예. 여기가 얘도 코너잖아요. 얘도 코너인데 단색이다 보니까 얘가 지금 현재 이렇게 돌아간 건지 어디가 윈지 하나, 둘, 일 번, 이 번, 삼 번이 제대로 지금 방향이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정확히 얘랑, 얘랑 얘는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정확히. 정확히 똑같은 상황이라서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반시계로 돌아갔죠. 원래 상황에서 반시계로 돌아간 거니까요. 얘는 원래 상황 시계로 돌아가고 얘 지금 요렇게 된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된 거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지금 요거 이 코너가 이 코너인 거고 얘가 이 코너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보이시면 이제 해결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제가 옛날에 보여드린 공식을 이용하셔서 하셔도 돼요. 혹시 궁금하신 분은 그 영상 참고해 보시고, 근데 이게 이제 몰픽스다 보니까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막 F, 막 L, 뭐 우회전 내리고 좌회전 내리고 막 이렇게 공식 쓰면 헷갈리니까 제일 쉬운 건 뭐냐, 뒤집는 거예요. 특별편 방식으로. 그래서 트위스트를 성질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두 번 또는 네 번 하시면 얘가 무조건 방향이 맞죠. 트위스트 한 번, 두 번 방향이 맞았죠? 그럼 윗면을 절대로 돌리시면 안 되고 아랫면을 돌려야 돼요. 왜냐면 얘가 지금 트위스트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트위스트는 여섯 번을 하면 원래 제자리로 오잖아요. 그 성질을 이용하셔서 여기서 나머지 두 번 했으니까 네 번치를 더해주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트위스트 여섯 번 했으니까 정상으로 왔고, 얘 두 번 했고 네 번 해서 이제 방향성도 맞고, 이렇게 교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이게 뒤집습니다. 뒤집는데 요게 삼 층이에요. 요게 삼 층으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앞면 요 십자가 보이시죠? 이렇게 트위스트를 하려면 이렇게 F면에 십자가가 필요하잖아요. 요거 십자가 라인. 그러니까 요렇게 잡고 이제 여기 이제 다섯 시 오른쪽 아래 여기다 놓고 트위스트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트위스트 한 번, 두 번. 여기서 방향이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죠? 그럼 두 번 더 하시면 돼요. 세 번. 천천히 하세요. 뭐 빨리 할 거, 빨리 할 필요 스피드 solving 하는 거 아니까 네 번. 자, 하시게 되면, 자, 얘는 방향이 맞았는데 지금 윗면이 지금 틀어진 거예요. 지금 엄밀히 보면 얘 하나만 틀어진 것 같지만 정확히 이 세 개가 다 틀어진 겁니다. 요, 요거 앞면에서 요 열한 시 방향, 요 다섯 시를 바꾸면서 열한 시는 고정이 되고 나머지 세 개가 뒤틀린 거거든요. 아직 우리가 트위스트 네 번 했으니까 두 번이 모자라죠? 그럼 요 단색 코너 얘나 상관없어요. 얘나 뭐든지 단색 코너 아무거나 얘를 갖고 와서 트위스트 두 번치를 더해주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완성이 됐죠. 그렇게 돼서 나머지 이렇게 맞춰주게 되면 이제 우리 피라몰픽스 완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피라몰픽스 해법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clears throat> 얘가 피라몰픽스가 마스터 몰픽스의 이 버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마스터 몰픽스로 제가 왜 풀 해법 영상만 첫 번째 영상이 세 가지로 푸는 방법 올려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왕기, 완전히 왕기초에서 진짜 공식처럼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얘도 당연히 이거의 이 버전이다 보니까 다양한 접근이 가능해요. 오늘처럼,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하지 않고 진짜 일반 이 큐브처럼 이제 뭐 여러 가지 공식 써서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혹시 그러니까 해보시고, 그러니까 제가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좀 자세하게 이렇게 저렇게 막 올려드릴까 하다가 사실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셔도 되고, 일반 삼삼삼에 뭐 아까 뭐 티퍼면 썼지만 그것도 어렵다 하면 뭐 트위스트를 이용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기존에 충분히 올려드린 공식들 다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직접 여러분이 응용해 보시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구조가 복잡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부러 설명을 제가 오늘 좀 간략하게 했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괜찮은 큐브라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웬만하면 혹시 이게 이 처음 진짜 아예 기본 정보가 없으신 분은 정말로 해법 영상 보지 말고 꼭 먼저 해보시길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큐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